클럽 사람들도 나오지 않았겠어요?
에?
여기 클럽 사람들도?
나왔겠지. 하여간 난 관심이 없어서 이런 거.
대표님 같은 사람들끼리?
어, 우리 클럽
아, 그거 그래.
사백칠십오 번 경기 여자복식 B조 장년부 조필순, 송선희, 홍순건, 김숙, 김숙자
이십일 대 오야?
<laughs> 오야 십오야.
이포 코트 출전하세요.
거의 거의 안 갔어.
이게 전국이야. 이 와우라는 대회가 저 언니들은 분명히 초심에서 이제 올라온 D조. <laughs> 왜 D조도 그 있잖아. 응. 정말 양심, 양심에 맞게. 응?
양심에 맞게가 아니야, 언니.
아니지, D조를 쭉 오 년 한 사람하고 <laughs> D조를 쭉 올라온 사람은 초심, 초심이라고 하기는 양심상 안 되고 D조로 올라온 거지. <laughs> 어, 화나지. <laughs> 그러다 보면 이제 이 악물고 이제 발전을 하지.
근데 언니 이게 무조건 발전하지 않은 거 알잖아.
<laughs> 그렇지.
정말 타고난 것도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고.
맞아.
마음 같아서는 이거 별로
이렇게 빨리빨리 되면 뭐.
만만해 보이지?
그러니까.
공이 어떻게 가져가고 막 좋잖아.
그러니까. 아유, 이번에 그래도 잘은 못했는데
어떻게 해줘?
<laughs>
남자가 좀 같이
은지야 그만해라. 왜 그러니?
아니야, 근데 막 놓고 이렇게 하면서 힘들게 하면서 진 것보단 차라리 저렇게 그냥 빡 지는 게 나아. 그러면 기분 더 나빠. <laughs> 힘들고.
아, 한강도 그거를 그냥 생각을 못했을 때 열심히 해가지고 그냥
그리고 언니 어느 순간에
받은, 응.
정리하다가
딱 보는 순간에 아 정말
기분 더 나빠. 그러면서 지잖아, 왜.
몇 시시하고.
그 남자들하고 뛰는 여자하고 막 헬스도 안
응?
응, 응. 차라리 때려, 그래.
드론만 무서워.
아, 나 그런 거 더 싫어.
드론 받으려고 이렇게 많이
차라리 스매싱을 물 받으면 차라리 그게 낫지. 삑사리 나는 게 낫지. 도가니 아파. 허리 아프고.
몇 점 준 거야 도대체? 뭘 몰라, 내가 봤는데.
난 끝에 온데 앞에도 뭐 앞에가 있는지 없는지 못 봤어.
오야, 오. 야, 내 게임 하려면 지금. 내 게임이야, 일선전.
안
은주가 아웃이 되더라고. 케이비비가 나와.
케이비비가 아니야, 아이캔이야.
아이캔이야, 아이캔.
이거 연두색 통 잘 나가 그냥.
빨간 거는 클럽에서 샀는데 이건
그러니까 이거 줄 줄 알았더니
서브도 아웃일 거야.
잘 나와야 될 것 같아. 나는 안 해.
사백칠십육 번 경기 남자 복식 B조 청년부 팔 강 노행구, 이찬희, 정동환, 류주영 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그게 살살 올려보셔야지, 유리해. 음료수 사다 줄까? 음료수.
한 사람도 없어?
음료수.
아니 아니 괜찮아.
있어. 저기 봤어. 아니야. 음료수. 뭐 사다 줘?
몇 명이야? 우리?
어.
우리 아니 아는 알, 아는 사람 셋.
어.
나까지 내 밖에 없어.
큰 병으로 사온 거.
아니야.
밥은 먹었어?
어, 밥 도시락 주워 먹어.
안 보고 간다. 언니가 이 솜씨가 있으시구나. 한 시간
<laughs> 없어.
사백칠십칠 번 경기 남자 복식 이급 청년 팔 강
다 설치해주고 이것만 누르는 거야.
그래도 언니
윤명일, 이충래, 박진우, 마복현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응? 우리 아저씨 친구랑 친구 와이프.
어, 언쟁이랑 또 이겼나 보네. 일선인데? 어, 언니, 허, 어, 언니
사백칠십팔 번 경기 남자 복식 A급 김희, 원종현, 강성진, 전태수 십이 일 번 코트 준비하세요.
여기 클럽에서 치는 사람?
아, 한 발짝 소폭을
있으니까 이게 놓치질 않고 계속 드라이브. 아이고, 답답해.
언니 아까 전에 더한 팀 있었어.
어디에?
근데 상대편이 교환팀 그 팀도 공 더 넘기는데 상대편이 언니 기권했어.
왜?
<laughs> 아니 모르겠는데 언니 서브를 넣으면 근데 저기 서브는 받잖아.
너무 저기 하니까?
자기네끼리 연습하는데 서브를 넣잖아.
사백칠십구 번 경기 남자 복식 A급 정현수, 나기화, 임상윤, 양진훈 칠 번 코트 출전하세요.
근데 상대가 어떡하냐고 그 팀 보드게임 되겠다 했는데 상대편이 기권했어.